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이고. 아, 일단 우리 선생님은 열심히는 또 사셨고, 뭐 어느 사람과 마찬가지로 또 열심히 또 열정적으로 본인이 또 고집도 있다 보니까 뭐든지 내가 열정적으로는 살고 성향 자체가 좀 보수적인 성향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아닌 거는 절대 좀 아니고 맞는 거는 맞고 이런 성향도 좀 강하신데, 둥글게 둥글게 살아가는 어떤 성격도 좀 있고 모던한 성격도 있다 보니까 타인, 대인 간의 관계 자체도 나쁘지는 않고 내가 주면 또 받고 받으면 또 주고 이런 성향, 베풀지 않거나 이런 성향도 아니고 좋으면 좋은 대로 둥글게 둥글게 사는 성향이신데, 본인을 보니까 일단은 결혼을 몇 번을 해야 되는 팔자를 좀 갖고 있어요. 일부종사라 그래요. 결혼은 사람이 태어나서 백년지기 대사라고 큰 일을 한번 할까 말까 하는데, 우리 대주님 본인 선생님은 일단 결혼은 두 번, 세 번은 해야 돼. 이게 팔자예요, 팔자. 내 팔자에 두 번, 세 번은 해야 되는 팔자다. 그리고 또 하나, 올해 년에다 보니까 2025년이잖아요, 새해. 근데 뭔가 내 마음이 작년도 그렇고 계속 불안정해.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기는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생각은 있는데 뭐를 뚜렷하게 하지는 못하고 정체돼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뭔가 특별하게 하는 일이 없이 멈춰 있다. 그러다 보니까 속 터지고 답답하고, 응? 내가 왜 이래야 되나. 어? 또 한편으로는 나이가 들고 세월이 오다 보니까 이제 60을 바라보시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더할 나위 없이 조금 답답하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믿고 잘 본인이 왔는데 상처가 좀 있다 그런다. 한 6, 7년, 5, 6년 전에 이렇게 보니까 50대 중반 조금 넘어가기 전에 52살, 1살, 쉬운 초년에 좀 상처가 깊게 들어와요. 이게 이제 52살, 3살 요때 내 인생이 또 한번 굴곡이 넘었다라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결혼을 두 번 정도 하셨나요?
네.
아, 결혼 두 번 하시고. 그러면 이제 두 번 했으면 이제 지금은 없으신 거죠?
예.
아, 와이프분이 없으시고, 그러고 보니 일은 지금 직장이나 일적인 부분은 지금 멈춰 있다는 소리인데 안 하는 거고요.
예.
아, 안 하시고 계시고. 근데 올해 새해가 2025년 돼서는 을사년에는 내가 직업적인 걸 좀 찾는다는 소리가 좀 나오기는 하는데, 특별하게 내가 직장이나 이런 거를 좀 힘드실 것 같고요. 프리랜서 같이 잠깐 잠깐 조금 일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조금 찾으셔야 될 것 같아. 여름 정도 6, 7월 좀 넘어서서 그때가 좀 일어날 것 같고, 금전적으로 좀 답답한 거는 좀 없지 않아 계시고, 이거를 내가 좀 어떻게 앞으로 인생을 잘 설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드실 텐데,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딱 안정된다 이런 소리는 안 나오시고 62살 정도, 2, 3년 정도 조금 지나야지 조금 평탄하게 좀 가실 것 같아요. 지금으로 봐서는 아, 62살, 63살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많이 좀 답답하시고 좀 우울하시고 좀 심각하시긴 하실 텐데, 제가 지금 보기에는 올해는 잠깐 잠깐 일은 하고 프리랜서 같이 좀 일은 하는데 크게 직업이 딱 찾아와서 그렇게 운기가 트여서 그렇게 가기는 좀 힘드실 것 같고, 2026년 이제 병오년이 오면, 내년이 오면 뭔가 내가 좀 이렇게 좀 일을 조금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뭐 약간 뭐 택배 업무라든지 아니면 뭐 잠깐 내가 어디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조금 풀리실 것 같아. 올해 직업을 딱 뚜렷하게 찾아서 조금 뭐 사업이나 장사 쪽으로 자영업 쪽으로도 가기도 좀 힘들고, 을사년에는 내가 조금 숨어 있어야 되는 형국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직업을 도드라지게 딱 내놓고 하면 안 되고 남 밑에서 이렇게 좀 약간 좀 양지에서 아침에 출근하고 뭐 이게 아니라 음지에서 좀 어둡거나 깜깜한 곳에서 좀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좀 저녁이나 밤에 일할 수 있는 곳 쪽, 그쪽으로 좀 갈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직업을 가진 게 택배 업무에 종사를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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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택배 업무. 네네.
예, 예. 근데 이 택배가 낮에 하는 사람이 있고 밤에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제가 밤에만 일을 했어요.
네네.
한 30년 가까이.
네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나이가 있고 이제 그래서 내 딸이에요.
음, 음. 딸인가요? 네, 네네.
작년에 이제 그럼 낮에 일하는 걸로 바꿔보자. 어차피 같은 계통에서 일을 하되 이렇게 해서 이제 낮에 일을 했었는데, 예, 예, 예.
아, 택배? 네네.
그 배달을 하는 게 아니라 관리자로 이제 계속 있었기 때문에 관리자로 이제 낮에 이제 전환을 했는데 밤에 일하는 게 이제 몸에 너무 배다 보니까
네, 네네네. 음, 음. 음. 근데 밤에 일하는 게 맞아, 대주님.
몸이 적응을 못 하는 거야.
음.
보통의 사람들이 낮에 움직이고 밤에 잠을 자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이제 그 반대로 이렇게 오래 살다 보니까 몸이 적응을 못 하더라고.
예. 아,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제 퇴사를 했어.
아, 네네.
작년 여름에 퇴사를 하고 조금 쉬자 이렇게 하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계속 있는 거거든요.
예.
그동안 계속 쉬지를 못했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올해 여름부터 다시 하셔야 돼. 근데 같은 일로 갈 것 같아.
그렇지 않아도 지금 연락 오는 데가 이제 같은 계통
예. 음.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이제 밤에 이제 일손이 많이 부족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계속 이제 밤에 다시 일을 하자 이렇게 연락이 오는 상황인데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아. 왜 고민하는 이유는 이제 몸이야 체력도 그렇고 뭐 또.
체력적인 부분이 일단은 앞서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직장하고 집하고 그렇게 멀지가 않았는데 연락이 오는 데는 좀 너무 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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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집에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못 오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렇죠. 아, 근데 그렇게 해도 괜찮은데.
그래요.
예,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리잖아. 딸도 있고 그런데 자식이든 이제 아이가 있는데 아이하고 좀 기러기처럼 떨어지는 게 대주님이 괜찮아요. 물론 걱정은 되시겠지만. 왜냐면 어느 부분에서 신경이 예민해진다니까. 같이 있으면 대주님도 하루 이틀은 좋아. 근데 이게 이제 3, 사흘, 나흘, 닷새 지나면 서로 힘들어. 대주님도 힘들고. 왜냐면 그게 대주님 성향이 안 좋거나 나쁘거나 우리 선생님이 그런 게 아니라 성향 자체가 누군가하고 같이 있으면 가족하고 또 편한 관계, 어떻게 보면 가족은 편한 관계, 같이 있으면 뭔가 지적을 자꾸 하게 될 수가 있고 하고 뭔가 좀 나 스스로가 그걸 또 참다 보면 나도 답답해지고 서로 그게 병이 될 수가 있어. 화병처럼. 아닌 거를 좀 유하게 넘어가야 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위트도 좀 있고 재미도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가 않아. 응? 그런 성향이다 보니까 맞추기가 좀 까다로운 사람이야. 예, 근데 집에서는 이제 대주님은 약간 이런 부분에서 조금 힘들지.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 자리가 다 떠 있어. 떠 있다라는 건 결혼을 해도 이혼이고 또 만나도 또 이혼이고, 이거는 우리 대주님이 결혼은 몇 번 할 수가 있어. 앞으로도 있어 또. 근데 결혼이라는 것보다 그냥 만나는 사이가 이렇게 계속 또 있어. 원래 이 팔자가 여자는 끝을 놓지 않고 손을 놓지 않고 계속 인연이 되거든요. 그런 걱정은 사실 안 해. 특별하게 내가 뭐 여자를 만나가지고 외로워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안 하시고, 그쵸?
네, 그런 거는 생각이
맞아. 왜냐면 사람을 잘 알아. 사람에 대해서. 우리 대주님은 내가 천성 얘기를 하면, 천성의 전생 얘기를 하면 한 번 살아본 사람이야. 이전에. 그래서 사람을 잘 안다 이거야. 그래서 뭔가 해박한 지식이 있어. 사람에 대해서 느낌처럼. 그걸 육감이라 그러거든요. 직감이라고도 하고. 그런 게 항상 이게 능통에 돼 있어. 그래서 우리 대주님이 근데 이제 못 피해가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나이가 들면서 세월이 가면서 건강에 대한 부분은 사실 피하기 힘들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어쩔 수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지켜야 되는 것들. 이거는 전에부터 조금 좀 뭐 운동이든 뭐 아니면 이제 뭐 요즘 많이 먹는 영양제나 내 몸 어떤 신호가 올 수 있는 것들, 이런 부분을 좀 잘 알아가지고, 장이 좀 약하시거든요. 장.
예,
예, 장이 좀 약하세요. 그러니까 이 장이나 간이 약하니까 이런 사람은 좀 그런 쪽에 좀 좋은 거를 좀 많이 먹고 이거를 좀 음식 쪽도 좀 그렇게 하면 좀 좋으시거든요. 예, 사주로만 보면. 그래서 돈을 벌어도 내 창고에 돈이 없어. 늘 어떻게든 다 나가. 그쵸?
예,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사주 자체가 그래요. 재물을 안락하게 안착하게 딱 내 창고에 모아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늘 쉴 새 없이 나가. 이게 좀 있다. 쉬운 초년에 돼서 내가 원래는 집을 이사하고 변화라는 수전이 좀 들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터를 옮기고 이사를 하고 변화가 좀 들고 뭐 그래. 근데 마흔 초년에는 아까 41살 때는 아마 그때는 내가 봐서는 일을 오랫동안 하셨어도 거기서 아마 근무지에서 뭔가 좀 다른 쪽으로 좀 이동이나 변화가 좀 있으셨을 거야. 40, 41살 요때.
예, 예.
예. 그러면서 뭐가 좀 그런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봐서 재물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쉽게 이게 재물이 끊어진다기보다 재물이 딱 안착돼서 안락하게 딱 가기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는 나오지. 그래서 부동산 땅에다가 많이 묻어야 돼요. 무조건. 그럼 나중에 좀 자식이 덕을 볼 수가 있죠.
아,
애들이. 예, 그렇습니다. <laughs> 하여튼 대주님 마음이 조금 이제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제가 봐서는 조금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도 굉장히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근데 시기적으로는 지금 3, 4월까지는 좀 쉬었다가 조금 따뜻해지고 더워질 때 좀 움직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대주님.
예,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